신경성 동통 완화를 돕는 자연 요법 3가지. 신경성 동통은 신경계 부상이나 기능 이상으로 발생하며 해당 부위 약화와 마비 같은 증상도 나타난다. 신경성 동통을 완화해줄 자연요법이 궁금하다면 이 글에서 알아보도록 하자. 지난 몇 년간 신경성 동통 치료에 자연요법을 병행하는 전문가들이 늘어나고 있다. 1차적 치료법은 아니지만 환자 상태 및 삶의 질을 개선하는 부수적인 치료법으로 여러 가지 자연요법을 활용해 볼 수 있다. 국제통증연구학회 IASP에 따르면 신경성 동통은 신경계 기능 장애나 부상으로 인해 발생하는 통증을 말한다. 골수와 뇌를 포함한 중추신경계나 각종 신경, 미세신경얼기와 신경말단을 말하는 말초신경계에 문제가 발생하는 것이다. 극심한 만성 통증을 겪는 신경성 동통 환자 치료는 쉽지 않기에 의사의 정확한 진단을 받고 맞춤 치료를 받아야만 한다. 부차적 치료법인 신경성 동통 자연요법은 무엇인지 이 글에서 소개하도록 하겠다. 신경성 동통 완화에 좋은 자연요법.